자, 구 번 한번 봅시다. 자, 구 번 한번 보면은 문제가 복잡할지 한번 봅시다. 음, 지금 주어진 함수는요. 요거랑 또 뭐고? 어딘지 어, 여기 있네. 이 함수랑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fx, gx 만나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a와 b를 한번 찾아봐야겠죠. 근데 먼저 볼, 피- 볼 필요가 있는 건 요 놈의 그래프가 잘 친절하게 나와 있고 얘는 주기 자체가 a분의 파이이거든요. 그러면 이 주어진 구간에서 얘는 주기를 생각했을 때 음, 몇 바퀴 그릴 수 있냐? 한 바퀴 반을 그릴 수 있겠네요. 한 바퀴 반을 그릴 수 있다. 왜? 얘 구간의 길이는 a분의 파이 빼기 이에이분의 파이 이거 되, 이게 되고 이분의 삼 곱하기 a분의 파이이니까 한 바퀴 반을 그릴 수 있겠죠. 얘도 주기는 똑같이 이겁니다. 맞나? 그리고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삼 탄젠트 에이엑스라는 그래프를 어, 네, x축 방향으로 이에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잖아. 그러면 지, 어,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졌던 놈이 여기가 이분의 a, 아, 이에이분의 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파이. 맞지? 주기가 a분의 파이니까 이렇게 그려졌던 놈을 어, 이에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킴으로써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라는 것. 이런 식으로 어, 좀 대충인가? 너무 대충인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다라는 것. 자, 그러면 이 파란 색깔 함수 이 에프엑스란 건 원점 대칭입니다. <clears throat> 맞나? 그 다음 이 지엑스라는 그래프도 그래프가 좀 반대로 뒤집어지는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맞나? 이게 gx 그래프. 어, 지엑스도 원점에 대한 대칭이네요. 그럼 두 함수 모두 다 원점에 대한 대칭 함수니까 A라는 점과 B라는 점은 모두 다 원점에 대한 대칭, 대칭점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맞지? 그래서 한번 찾아보자. 교점 한번 찾아봅시다. 음. C라는 점은 C라는 점도 교점이긴 한데 안 찾아도 되죠. 왜냐하면 A와 B를 찾겠다 생각을 하고 A점의 좌표를 찾게 되면 이걸 한 주기만큼 오른쪽으로 이동시키면 C가 되는 거니까. 맞죠? 음. 자, 그러면 교점 찾아보자. 연립방정식으로 풉니다. 이, 이게 에프엑스 이렇게 전개해서 풀게요. a분의 아 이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거와 마이너스 탄젠트 ax 이렇게 연립방정식 세우는데 음, 탄젠트는 기함수로서 마이너스를 앞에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탄젠트 그리고 이분의 파이 빼기 에이엑스로 바꾼다라고 하면 얘는 어, 탄젠트가 이분의 파이 곱하기 홀수니까 역수로 바뀌게 되겠죠. 그 다음 역수로 바뀌게 되고 그 다음 제일 사분의 각이니까 부호변은 없습니다. 그리고 원래 마이너스 삼이 있었던 거를 여기 써주면, 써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이 세워진다는 것. 그러면 탄젠트 ax 탄젠트 에이엑스의 제곱이 삼인 거니까 어, 탄젠트 에이엑스가 풀마루트 삼인 걸 찾아주세요 라는 문제가 되는 거겠네요. 자, 그러면 어, 특수각 맞죠? 어, 그래서 잘 생각해보자. 탄젠트 에이엑스 생각했을 때 얘는 주기가 음, 이렇게 할까? 어, 어, 교점을 생각해보면 이 B라는 점은 만나는 교점의 X좌표 중에서 제일 작은 거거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줄게요. 탄젠트 그냥 X 먼저 그립니다. 탄젠트 X를 딱 여기 그려요. 이 정도만 그리면 됩니다. 맞지? 이 정도만 딱 그려주면 요렇게 루트 삼 되는 거. 그리고 어, 만나는 교점 중에서 제일 작은 양수 X값. 이게 삼분의 파이인 거잖아. 아, 그러면 이 x값이 삼분의 파이면 루트 삼이 튀어나오는 거니까 여기 이 에이엑스라는 놈이 삼분의 파이가 되면 이 자리, 이 자리 이게 삼분의 파이가 되면 가장 작은 양수 x값인 x는 삼에이분의 파이가 t 나오고 이게 b의 x좌표다라고 취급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b의 x좌표다라는 것은 어, 삼에이분의 파이가 되고 이걸 찾게 되면 a라는 좌표는 이 b라는 점과 원점 대칭인 거니까 마이너스 삼에이분의 파이. 그 다음 c라는 점의 x좌표는 이 한 주기 이 어, a분의 파이죠. a분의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니까 삼에이분의 이 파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요 좌표에서 a분의 파이를 더한 x좌표 삼에이분의 이 파이가 c의 x좌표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음. 자, 그러면 그것도 찾아야 되겠지? 어, y좌표도 찾아야겠죠? 자, b의 좌표를 다시 시작으로 합니다. b의 좌표는 삼에이분의 파이 컴마가 되는 거지. 그거를 g에다가 대입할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a 곱하기 삼에이분의 파이, 이게 y좌표가 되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딱딱 지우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되겠네요. 됐지? 어, 그럼 다시 한 번 더 b다라는 것은 삼에이분의 파이 컴마 마이너스 루트 삼. 그 다음 a다라는 것은 마이너스 삼에이분의 파이 컴마 루트 삼. 그 다음 c라는 점은 삼에이분의 이 파이 컴마 루트 삼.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된다라는 것. B를, B의 좌표를 찾을 때 이러한 발상을 기억해주면 어, 연습을 해보면 나중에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A와 B의 기울기가 힌트로 나와 있으니까 요 A라는 점과 이 B라는 점의 점과 점 사이 기울기 공식을 써서 합니다. 어, X 변화량 분의 y 변화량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삼 에이분의 이 파이 분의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되는 거고, 분모 분자에 삼 에이를 곱하게 되면 이 파이 분의 마이너스 육 루트 삼 에이가 됨으로써 얘는 음, 파이 분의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에이로 정리가 되겠네. 근데 그게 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하니까 요거 딱딱 지워주면 a다라는 것은 이거 플러스로 지워줄까? 어, 육분의 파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됐죠? <clears throat> 음, 됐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A라는 값을 찾게 됐고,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 문제에서 질문하고 있는 거 에이비씨의 어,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그럼 이 가로, 이 높, 밑변의 역할을 하는 건 한 주기 A분의 파이, A 나중에 대입할게요. A분의 파이 라고 잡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높이 A의 Y좌표와 B의 Y좌표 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는 이 루트 삼이다 라는 것. 그래서 넓이를 세웠을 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는 거고, 거기다가 좀 정리를 해주면 A분의 파이 루트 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젠 A 자리에 육분의 파이를 대입하지. 그럼 분모 분자에 육을 곱해주면 파이분의 육 파이 루트 삼, 아하, 육 루트 삼이 넓이가 되겠구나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십 번 봅시다. 자, 이거 보면 절대값, 어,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이게 나와 있네요. 음, 어찌됐건 간에 값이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분모 영으로 가는 상황이지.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간다를 사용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음, 절대값이 있으니까 조금 생각이 깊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 놓고 절대값이 있으니까 더 어 이제 진행될 게 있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 맞지? 그까지만 딱 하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다. 이제부터는 얘가 어떠한 다항식 아니겠습니까? 얘도 다 사 차 함수고, 그러면 이 에프엑스 빼기 사도 사 차 함수입니다. 사 차식이죠. 그런데 x에 일 넣었을 때 영으로 가는 놈이니까 아, 요 놈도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지겠구나. 그 다음 얘가 사 차식이고 얘는 일 차 인수로 한 개 찾았는데 나머지 삼 차는 모르니까 지엑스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절대값이 있는 상황에서 x 빼기 일분의 절대값 x 빼기 일 gx 이렇게 바꿔 쓴다고 하면 어, 어, x, 어, 절대값을 처리하고 싶어. 즉 x 빼기 일이라는 놈을 날리고 싶다는 거죠. 맞지? 그러면 마침 x가 일로 가는 극한식이니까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을 생각해 줍니다. 이 논리를 생각할 수 있는 뭐 이유는 뭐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을 풀어주려면 x는 일보다 클 때랑 작을 때가 필요하게 된 거고, 마침 극한식이 x가 일로 가는 거니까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아 서로 같아야 우린 이 값이 또 존재한다 얘기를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x가 일보다 작을 때죠. 일보다 조금 작을 때. 그러면 얘는 얘는 절대값을 마이너스 받고 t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얘는 뭐 처리 못하니까 이렇게 절대값 그대로 씌워놓고요. 우칸에서는 x 빼기 일분의 x가 일보다 조금 큰 거니까 요 같은 놈은 그대로, 맞죠? 절대값 그대로 풀 수 있다라는 것. 자, 그러면 아싸 개꿀딱 이렇게 약분시킬 수 있거든. 자, 그 다음 일을 넣었을 때 얘한테 대입을 하죠. 그럼 마이너스 절대값 지일과 그냥 절대값 지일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 두 값이 서로 뭐 해야 된다고요? 음, 서로 같아야 됩니다. 서로 같아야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 일에 대해서 말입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지일이 일이 아, 미안, 지일이 영이 아니라면 어, 이 값과 이 값은 절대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일은 무조건 영이 돼야 되겠죠. 어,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 빼기 사라는 걸 요렇게 설정을 했었었는데 지엑스가 삼 차식이었잖아. 근데 엑스 일을 넣어서 또 영이 된다는 걸 알게 되잖아. 아하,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조금 최신화를 해줍니다. 그리고 지엑스라는 것은 여기서 한번 어 이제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잠깐만 세운 거니까 이 과정을 다시 지우고 지엑스라는 걸 잊어버리고 다시 한번 더 지엑스로 설정하겠습니다. 이 차식으로 말입니다. 위에 지엑스랑 다릅니다. 어, 여기까지 과정이 펼쳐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가조건은 끝이 났어요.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함수 어, 극한식에서 값이 존재하기 위한, 값이 뭔지는 필요하지 않죠. 값이 존재하기 위한 그 조건들을 다 설정한 겁니다. 참고로 이 값은 영이었겠죠? 영이겠죠? 음, 지일이 영이었으니까 극한값은 영이다라고 설정은 됩니다. 음, 됐지? 어, 어쨌든 여기서 가조건에서 이용할 수 있는 건 다 써먹었다라는 것. 이젠 나조건으로 갑니다. 나조건은 요 일에 대해서 우극한 값과 일에 대해서 좌극한 값이 각각 실수다. 즉 각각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같다라는 힌트는 아니죠. 어, 같다라는 힌트는 아닙니다. 그냥 각각 존재는 한다라는 걸로 먼저 받아들입니다. 그러면 얘도 분모가 영으로 가는 상황이네요. 그럼 분자도 어떻게 되제, 돼줘야 됩니까? 어, 부, 어, 분자도 영으로 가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을, 일에 대한 극한값을 분자에 씌웠을 때 요렇게 나오고 그게 영이어야 된다. 오, 그러면 에프 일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서로 같다? 그리고 얘는 사다라는 힌트가 t 나오네요. 자, 그래서 여기 x에다 또 새로운 힌트를 받아들였으니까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사 빼기 사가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 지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오, 근데 이게 영이네요. 맞지? 아, 그럼 지 마이너스 일은 또 영이구나. 그렇다면 지엑스의 또 다른 정보를 얻게 됐네요. 따라서 에프엑스 빼기 사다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최신화해 준다라고 하면 이 지엑스라는 건 또 x 플러스 일의 인수를 가질 거고 이자는 일 차식밖에 안 남았죠. 그러면 x 플러스 뭐 p다라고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됐지? 어, 그럼 그 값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은 일 차적으로 해줬습니다. 맞지? 그리고 이제 그 값들이 실제로 이 값이 뭐였다를 설정하게 되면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팔이다라는 힌트를 또 써먹을 수 있는 거니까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사입니다. 사. 이거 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설정한 거 있지. 이걸 여기다 각각 대입할 수 있다는 거야, 분자에. 그래서 우극한 값부터 먼저 본다라고 하면 x 빼기 일분의 루트에다가 x 빼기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 x 플러스 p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아 맨날 맨날 쌤이 얘기했던 습관이다. 루트 아 절, 루트 절대값, 아이고 미안, 루트 a 제곱이란 것은 절대값 a다라고 수백 번은 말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습관 잡으라고. 이런 문제 때문이지. 얘는 밖에 그대로 티 나갈 수는 없습니다. 루트 안에 제곱이 있다고 해도 어, 밖에 티 나갈 수 없어요. 정확하게 밖에 티 나가려면 절대값으로 티 나갑니다. 근데 일에 대해서 우극한, 즉 가조건처럼 일보다 조금 큰 거니까 얘는 절대값이 그대로 풀릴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되면 그 극한값을 구할 수 있는 어 이제 형태로 좀 발전하게 됩니다. x 빼기 일, 분모가 영이 되는 인수가 날아가게 되는가. 그럼 얘는 실제 대입, 대입을 하면 이에다가 일 빼기 p 이렇게 설정이 되겠고요. 이제는 좌극한값 하러 갑니다. 좌극한도 마찬가지겠지. 어, x 빼기 일분의 여기 t 나가면서 절대값으로 됐는데 일보다 조금 작은 거니까 이번에는 절대값이 마이너스 받고 풀리겠다라는 것. 맞지? 어, 안 어렵죠? 어, 이런 발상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말입니다. 음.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딱딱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루트 이 플러스가 아니라 이, 일 빼기 일 플러스 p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거 두 개 같다라고 헷갈리면 안 돼요. 같다라는 힌트는 없어요. 다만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을 곱을 하랍니다. 그럼 이거 두 개 곱하죠. 어, 마이너스 이, 일 플러스 p가 되겠네요. 자, 참고로 혹시나 헷갈릴까봐 조금 기본적인 거 설명하겠습니다. 얘는 이, 일 플러스 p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 일 플러스 p. 선생님, 이것도요. 그럼 이거겠네요. 마이너스 이 개념을 선생님 설명해 줬으니까 어, 이는 밖에 그대로 두 개 곱하면서 루트 이랑 루트 이 곱하면서 이가 되는 거 맞는데 일 플러스 p랑 일 플러스 p도 똑같이 루트에다가 제곱이 되는 거니까 절대값 일 플러스 p로 가야겠네요. 어, 아니죠. 자, 이 말이 사실상 그렇게 쓰잘데기 뭐 이제 중요한 건 아닌데 얘가 실수다라고 했잖아. 그럼 이 남아있는 이 값이 루트 안이 음수가 될 수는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얘 값 자체가 이미 얘 값 자체가 플러스야. 얘도 아 미안 영 이상이야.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값 자체가 영 이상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곱했을 때 어, 얘는 그냥 이, 일 플러스 p 이대로 t 나옵니다. 뭐 단적인 예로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를 하는데 우리가 절대값 이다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맞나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은 추가로 설명해주고 얘, 이거랑 이거랑 두 개 곱하게 되면 얘가 된다라는 것. 그래서 그게 두 개 곱했을 때 마이너스 팔과 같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일 플러스 p는 사, 즉 p는 삼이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로 올라가면 되겠죠? 음, 여기가 p가 삼이 나왔으니까 에프 이를 구하기 위해서 x에 이를 대입합니다. 그럼 얘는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돼서 아, 에프 이는 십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됐죠? 자, 그 다음 십일 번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오호, 형, 생긴 형태를 보면 여기가 사고요. 여기가 이 루트 십이라고 길이가 주어졌고, 그 다음 에이이와 에이이와 그 다음에 씨이가 사다라고 주어졌어요. 그러면 일단 눈에 띄는 건 이등변 삼각형 등허리들이네. 그럼 여기 각과 여기 각과 어미야? 여기 각이 서로 같고요. 그 다음 여기 각과 여기 각이 서로 같다라는 걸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고 내가 지금 이 이등변 삼각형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모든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는 건 이 삼각형. 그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어느 정도 조금 엮으려면 여기 각을 세타로 잡겠습니다. 여기 각에 대한 삼각비를 알게 되면 여기에서 또 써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 빼기 세타로. 맞지? 음. 어렵네. 자, 그럼 해봅시다. 몰라. 일단 해봅시다. 우리는 이 비씨디 삼각형 정보들을 많이 많이 얻어야 됩니다. 그 정보들을 얻어야 어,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럼 난 첫 번째 목적 자체가 이 길이를 찾기 위한 게 목적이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씨이에서 어, 코사인 법칙 써주면 사십은 십육 더하기 십육 빼기 이 루트, 이 루트가 아니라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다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얘가 넘어감으로써 삼십이 코사인 세타가 될 것이고 얘는 삼십이에다 얘가 넘으면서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 아하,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얘는 둔각이었나 보다. 자, 그러면 이걸 여기다 써먹을 수 있다는 거지. 여기에 에이비이 삼각형을 딱 끌고 옵니다. 그 다음 여기가 파이 빼기 세타, 여기도 파이 빼기 세타. 그 다음 여기가 길이가 사죠. 나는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기도 하니까 여기서 코사인 법칙 써서 비이를 찾지 말고요. 요 직각 삼각형을 끌고 옵니다. 여기가 어차피 길이 수직 이등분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라는 걸 이용해 사분의 요 네모를 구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바뀜에 따라 사분의 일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아, 이 네모다라는 길이는 일이구나. 즉 비이의 길이는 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음, 일단 일 차적으로 B 삼각형 비씨이 이거 있지? 삼각형 비씨이 요 길이를 알게 됐네요. 맞지? 어, 비씨 길이를 알게 됐어요. 자, 그 다음 음, 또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또 할 수 있는 거. 오호, 조금 네, 복잡스럽다. 음, 조금만 생각해 봅시다. 호호. 네, 뭐 이제 힌트 안 쓴 거, 뭐 이렇게 이제 실전에 막, 뭐 막히는 부분이 있겠죠? 힌트 안 쓴 거를 좀 위주로 생각합니다. 힌트 안 쓴 건 이게 뭐다? 이게 수직이다라는 거. 이걸 수직이라는 걸 좀 써먹어야 되겠지? 음, 자, 이렇게 나와 보자. 아, 이건 보자. 여기를 H라고 할게요. 요 점 H라 할게. 그러면 요 삼각형 봐봐. 요 삼각형 이거 있지? 이걸 다시 한번 조금 끌고 와볼게요. 이렇게 끌고 와볼게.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파이 빼기 세타지. 그럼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엥? 뭐라노? <laughs> 어, 미안. 잊어버리십시오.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그 다음 요 길이가 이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맞나? 방금 찾은 것처럼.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이 T 나왔으니까 우린 세타에 대한 삼각비 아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를 뭐 세모, 여기를 별표라고 해놓고 요 길이를 찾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를 해주면 얘는 이분의 세모가 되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가 되면서 얘가 또 사분의 일이 돼요. 그러면 세타라는 값은 이분, 아 미안, 세모라는 값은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맞나? 음, 그래서 목적 자체가 어, 이것도 찾자. 그러면 이것도 찾아버리자. 이 별표로 찾아버리자. 어, 이번엔 사인 파이 빼기 세타가 되겠죠. 그럼 얘는 이게 이분의 별표였으니까 이거는 사인 세타로 바뀜에 따라 우리는 코사인 세타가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라는 걸 이용해 여기 사, 일, 여기 루트 십오 사인 값을 사분의 루트 십오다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별표다라는 것은 이분의 루트 십오, 즉 여기 이분의 루트 십오다라는 걸 써먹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길이죠. 요 길이. 요 길이가 이분의 칠이 돼요. 맞나요? 그 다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죠. 요 길이. 요 길이는 이분의 루트 십오가 돼요. 여기까지. 여기가 조금 쌤도 아, 정리를 좀 해줬어야 되는데, 자, 봐봅시다. 여기 이 상태에서 한번 봅시다. 여기 또 직각이라는 걸 계속 집중을 하고 있고, 여기 에이에이치라는 길이가 이분의 칠이라는 걸 다시 알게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각과 여기 각이 같았는데 쌤이 아까 여기를 세타라고 설정함으로써 여기에 각의 어 뭐야 어, 이 모든 에이이씨에 대한 모든 변의 길이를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잠깐 뺐을 때, 요렇게 이 삼각형 잠깐, 이등변 삼각형 잠깐 뺐을 때 여기가 엑스엑스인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가 사, 여기 길이가 루트 십, 어떻게 수사를 내렸을 때 말입니다.
됐단 말이죠. 그러면 요 길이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맞지? 어, 맞죠? 요 길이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셋 뭐야? 이 x에 대한 이걸 알파라고 할게요. 여기 알파, 여기 알파로 한 겁니다. 이 알파에 대한 삼각비 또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알파에 대한 삼각비를 찾게 되면 여기에 또 써먹을 수 있게 되겠죠. 이 삼각형에서 다시 한번 더 써먹을 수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뭘 찾고 싶냐? 요 길이 찾고 싶거든. 에이치디의 길이 찾고 싶거든. 왜냐면 이 H, 비에이치라는 길이를 찾게 됐고 에이치디라는 길이를 또 찾게 되면 여기 삼각형 비씨디의 정보를 또 얻게 되는 것이니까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 여기 피타고라스에서 여기는 루트 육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뭐 이거 여기에서 뭐 이제 이 길을 찾으려면 탄젠트가 필요하니까 탄젠트 알파는 루트 십분의 루트 육, 즉 루트 오분의 루트 삼이다라는 걸 설정합니다. 그럼 여기서 써먹어 보면 탄젠트 알파다라는 것은 이분의 칠분의 에이치디가 됨으로써 얘가 어, 루트 오분의 루트 삼. 아하, 그럼 에이치디는 이 루트 오분의 칠 루트 삼이 되는구나. 어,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하면 십분의 칠 루트 십오가 되는구나 라는 걸 이렇게 더럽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정보 졸라 많이 얻었다. 비씨디 정보를 정리해야 되겠지. 이렇게 있을 때 이 A, 비디의 길이는 요 길이와 요 길이를 더한 거, 이렇게 더한 거. 그러면은 십분의 오 루트 십오니까 십분의 십이 루트 십오 맞지? 그래서 오분의 육 루트 십오다라는 길이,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는 육이다라는 상황. 그 다음 여기가 알파라고 되어 있지만 난 이 각이 더 필요하거든. 근데 거기서는 여기 있죠. 여기 조그만 삼각형, 조그만 삼각형, 조그만 삼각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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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이치이에 여기가 구십 도, 여기가 파이 빼기 세타니까 여기는 어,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맞죠? 음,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다라고 할 수 있어. 그럼 이거를 여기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 여기 써먹을 수 있지? 그럼 넓이를 말할 수 있지? 음, 맞지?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육 루트 십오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세타 빼기 이분의 파이요. 됐지? 근데 이거는 어떻게 처리할 거? 마이너스 앞에 t 나가고 어, 세, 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맞지? 그럼 얘는 코사인 세타로 바뀌게 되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바뀌게 되고 코사인 세타가 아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었으니까 여기 값은 플러스 사분의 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맞지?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지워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아우 복잡해라. 이거 먼저 계산하면 오분의 십팔 루트 십오 곱하기 사분의 일, 그러면은 딱 구, 여기 이, 그럼 십분의 구 루트 십오가 되나요? 음, 이렇게 되겠네요. 아우, 네, 너무 많이 복잡했네요. 어, 답지랑 좀 비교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